로마서 12장 4절 5절입니다. 우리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으나 모든 지체가 같은 기능을 가진 것이 아니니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아멘. 자, 로마서 12장은 이미 로마서 11장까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접목되어져서 그리스도로 하여금 살게 되어지는, 그러니까 그리스도 생명을 얻었다 이 말이죠. 쉽게 말하면 중생했다, 거듭났다. 이제 거듭난 그리스도로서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예, 이 세상에서 어떤 삶을 살 것인가, 그런 내용이 곧 이제 12장부터 이어진 내용이잖아요. 자, 그래서 오늘 이 본문 한번 봐보십시오. 자, 우리 몸에 여러 지체가 있다는 말이 무슨 말이에요? 예, 코, 입, 눈, 예, 손, 손도 손가락 5개, 양쪽 10개지요. 발. 이렇게 모든 지체가 같은 기능을 가진 거 아니잖아요. 코는 뭐예요? 냄새 맡죠? 눈은 뭐예요? 보는 것이죠? 입은 뭐예요? 먹는 거고 말하는 거죠? 혀놀림이 또 필요하겠죠? 귀는 뭐예요? 귀가 밥을 먹는 거 아니잖아요. 듣는 거잖아요. 이렇게 우리 몸에 여러 지체로 하여금 한 몸을 이루고 있다 하면서 5절에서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이제 그리스도 안에 성도들을 한 거죠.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한 몸이 되었다. 그리고 서로 지체가 되었다. 자, 이 말씀 참 굉장히 중요하죠. 예, 우리가 4절에서는 우리 몸에 많은 지체가 있지만 예, 기능이 같지는 않다 하면서 5절에서 말씀한 것이 바로 뭐 남녀노소 막론하고 배우고 못 배우고 있고 없고 뭐 다, 예, 여러 출신들이 한 자리에 모였잖아요. 근데 우리가 이제는 성령의 전이 됐잖아요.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버렸죠. 이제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되었죠. 이런 측면에서 각자 또 하나님 주신 믿음의 분량도 있을 것이고 은사가 다를 것이고 또 각자 재능이 있을 거 아니겠어요? 그 6절에 그러잖아요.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전부 각각 다르다는 거예요.
예언도 하고 어떤 사람은 그렇게 할 때는 믿음의 분수들이 하라는 거죠. 또 섬기는 일이면 섬긴 일로, 또 가르친 자면 가르친 일로, 예, 또 위로할 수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든지 잘 위로해서 주 앞에 회복하고 믿음으로 살도록, 구제한 사람들은 어떻게든지 성실하게 잘 해야 되겠죠. 구제하다가 안 해버리면 거기는 어떻게 굶주리게 되겠잖아요. 또 다스린 자는 부지런히 잘, 예, 돌보고 관리하고 다스릴 수 있도록. 또 긍휼을 베푼 사람이 있어요. 예, 긍휼을 베푼 사람은 항상 즐거움으로 하라는 거죠. 왜냐하면 세상 우리가 긍휼을 하나님의 긍휼로 하여금, 예, 은혜로 하여금, 믿음으로 하여금 구원에 이뤘잖아요. 이게 바로 하나님의 선물이잖아요. 그러니까 첫 단추가 뭐예요? 긍휼이죠, 긍휼. 아멘. 그러니까 긍휼을 우리는 늘 입는 거예요. 한 번 긍휼을 입는 거 아닙니다. 우리 주님께서 뭐라고 그랬어요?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고 죄인을 부르러 온 거야 하면서 나는 제사를 원하지 않아. 긍휼을 원하는, 자비를 원하는 이 한 가지 사실을 배우라는 거예요. 그 한 가지 사실을 아라는 거예요. 거저 뭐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예, 긍휼이 얘기하죠. 예수님 마태복음 9장 13절 한 것처럼 예수님이 원하는 게 뭐예요? 긍휼이라고 하는 거예요. 긍휼. 뭐 우리가 뭐 제사 가지고 하나님 내가 제사상 준비했습니다. 받으십시오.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 죄인을 긍휼히 여겨서 의인되게 만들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주는 그게 우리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긍휼이잖아요. 아멘. 그러니까 호세아 2장 19절 20절이 왜 중요할까요? 호세아 2장 19절에 그리고 20절에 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에게 장가든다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은 남편이 되고 우리가 신부 된다는 그런 말씀이잖아요. 그리고 영원히 살겠다는 거예요. 그러니 영원히 사는데 19절 중반에 중요하죠. 하나님의 뭐예요? 우리 남편 되신 하나님은 절대적인 공의와 정의가 있는 거예요. 예. 근데 교회 안에서도요, 자꾸 공의와 정의를 가지고 말한 사람들이 있어요. 예. 아, 누구 교회 안 왔네. 새벽기도 안 왔네. 뭐가 안 하네. 뭐 안 하네. 자기 의로. 하나님의 절대적 공의와 정의로만 우리와 함께 우리가 살 수 있겠어요?
절대적 공의와 정의는 필수적이지만 그 공의와 정의 속에서 진리되게 하고 구원받게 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신 게 뭐예요? 은총과 긍휼히 여김으로 내게 장가 들어서 언제까지 살아요? 영원히 산다고 그러잖아요. 20절에 보니까. 예, 진실함으로 내게 장가 들어서 여호와 하나님과 살아가면서 살아가면서 여호와를 안다. 안다는 말이 무슨 말이에요? 아, 하나님은 이렇게 공의롭고 우리 하나님은 이렇게 정의롭지만은 또 한쪽 날개에서 하나님은 절대적 긍휼과 은총을 입혀주시는구나. 할렐루야. 그 공의와 정의가 있기 때문에 긍휼이 필요하고 은총이 필요했던 거예요. 공의와 정의가 없는 긍휼, 은총 의미가 없어요. 강한 하나님의 공의가 있기 때문에, 절대적 하나님의 정의가 있기 때문에, 와, 그 공의와 정의로 하여금 사람을 살리는 것은 긍휼과 은총이에요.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로서는 살 수가 없어요. 하나님과 남편으로 하나님을 모시고 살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그렇게 공의롭지 못하고 정의롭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나 놀라우신 그 긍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절대적 은총으로 하여금 더 그 긍휼이 그 은혜로 하여금 하나님의 절대적 공의가 세워지고 정의가 세워지고 더 주님을 깊이 깊이 사랑하게 되어지고 또 그리스도의 같은 하나님 같은 마음의 속성을 가질 수가 있는 거예요. 아멘. 자, 그래서 우리는 서로 지체가 되었기 때문에 서로 판단하고 정죄하고 심판하고 그러지 말고, 우리가 그 야고보 선생은 이렇게 우리에게 주의를 했어요. 우리 혓바닥은 굉장히 우리 지체 중에서는 작잖아요. 예. 근데 혀로 말미암아 얼마나 많은 그릇된 일을 할 수 있어요. 작은 성냥개비 하나가 그게 불이 붙어보세요. 큰 빌딩이 다 태워져 버려요. 예. 작은 혀가 잘못 놀리게 되어지면 이런 엄청난 일을 저지르는 거예요. 그 지체 하나가. 그래서 6절에 보니까 야, 혀는 불이라는 거예요.
불의 세계라는 거예요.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 몸을 더럽게 하고, 예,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른다는 거예요. 그 사르는 것이 뭐예요? 지옥불에서 난 것 같다 하면서, 야, 우리 지체 속에 있는 이런 혀 놀림이라는 것이 이렇게 중요하구나, 조심해야 되겠구나. 그래서 에베소서 4장 16절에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서로 도움을 받고 또 도움을 주고 또 연결돼서 서로 결합이 되어져 있고 또 결합되어진 걸로 인해서 하반절에 뭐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한다는 거예요. 예. 그리고 그리스도의 몸이 여러 가지 측면에서 자라고 성장하는 거예요. 그래서 모두 다 그리스도 안에서 사랑으로 하여금 다 스스로 세워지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이런 말씀을 통해서요, 그 고린도전서 12장 25절 27절에 고린도전서 12장이죠. 몸 가운데 뭐가 없어요? 분쟁 없어요. 오직 여러 지체가 서로 같이 돌보고 섬겨주고 그런 거예요. 만일 지체가 고통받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고통받잖아요. 한 지체가 영광 얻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즐거워하죠. 그래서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 각 부분이라. 아멘. 우리 몸에서 분쟁 없어요. 예? 코하고 입하고 분쟁이 일어나 보세요. 눈하고 귀하고 분쟁이 일어나면 이건 보통 심각한 거 아니에요. 눈은 보는 것으로 기능을 다하고 귀는 듣는 대로 얘기해야지. 아, 입하고, 예, 눈하고 분쟁이 일어났어. 지금 음식이 차려져 있는데 분쟁이 일어나가지고 눈 딱 감아버려. 아, 그러면 내가 음식을 갖다 먹어야 할 텐데 무슨 음식인지 볼 수가 없잖아요. 입하고 눈하고 분쟁이 일어나기 때문에. 이런 예를 들어서 오늘 우리 성도님들도 서로 지체가 되고 연합이 됐으니까 교회 안에서는 분쟁이 있을 수가 없다. 우리가 같은 몸으로, 한 교회 한 몸으로 우리가 성장하고 성숙하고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을 이루어내는 이런 믿음의 삶이, 이런 믿음의 질, 굉장히 아름답죠? 하나님 마음껏 복 주시잖아요. 역사하시죠? 이런 믿음의 삶을 함께 이루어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